드디어 오늘 시술을 받으러 가요.
가장 고민인 게 뭐예요?
광대는 튀어나오고 볼살은 쭉 꺼지고.
얼굴을 빗살무늬 토기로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.
완전 지성 피부라고 트러블이 주기적으로.
그러니까 수분을 잘 넣어주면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어요.
나 너무 떨려.
드디어 들어갑니다.
마취크림 얼굴 전체적으로 도포해드릴게요.
많이 발라주세요.
네. 마취는 30분 정도 하시고 계실 거고요.
네.
마취 잘 됐으면 좋겠다.
<laughs> 마취 잘 되겠지.
손 잡아줘.
어?
손 잡아줘.
어디?
응.
됐어. 얘는 힘들어. 그럴 때 너의 V라인이 된 모습을 생각해. 너가 먼저 할래? 너. 엄마는 괜찮아. 먼저 해도 돼.
매도 먼저 맞는 게 낫지.
보통은 두 분 다 마찬가지인데 일단 실리프팅이 메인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실을 어떻게 넣을 거냐면 광대보다 살짝 아래쪽에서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그럼 이제 멀리서 당기면 장점은 뭐냐면 눈 자체도 약간 커져요. 그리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당겨져요. 그래서 먼저 그거 먼저 하실 거예요. 먼저 하고 나서 거울을 보고 여기서 좀 더 당겨야겠다 그러면 거울 보고 나서 더 당길 거고, 그리고 따님분 같은 경우는 아이포니테일을 해가지고 눈 자체가 좀 커지는 시술이 있어요. 그거랑 덧붙여서 다이아솔루션처럼 스킨부스터를 이용해서 피부의 탄력 자체를 주면 좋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진행을 하실 거고요. 이제 MTS라고 해서 미세하게 이제 자국을 낼 거예요. 거기에 침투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
네.
선생님이 앉으시니까 진짜 떨린다.
이거는 거의 안 아파요. 레이저보다 조금 더 탄력 자체가 좀 떨어져 있으니까.
고주파 전류 이용해서 앰플 침투 들어가시는 거고요. 이게 또 쿨링 효과도 있어서 진정 효과도 같이 있는 거라서.
제가 멀리서 당길 거예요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이렇게 위로 당겨주고
떨려요.
등 기대고 계시고
진짜 안 아팠어?
응. 나는 소리만 안 아팠는데 이상하다. 수민이 벌써 예뻐진 것 같아. 나는 진짜
엄마는 확실히 볼살이 당겨진 거가 티가 나고
눈 봐봐. 눈이 좀 올라가지 않았어?
눈도 많이 올라간 것 같고.
더 당겼어요.
알은 좀. 아, 예.
어머니도.
감사합니다.
한 1, 2주는 좀 우리한 특징이 있을 거예요. 그냥 크게 문제 될 건 없어요. 네, 수고 많이 하셨어요. 네, 수고하셨어요.
난 너무 만족해. 뭐 붓기야 뭐 멍이야 이런 거는 며칠 지나면 가라앉으니까 괜찮을 것 같으니까. 만지지 말아야지.
네, 저희 처방전 드릴 거고요. 주의사항 드릴 거니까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세요.
감사합니다. 지금은 시술 받은 지 딱 24시간 지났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회사 갈 때 피부 화장을 안 해갖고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있었어요. 근데 밥 먹을 때 잠깐 벗었는데 턱 라인이 되게 썩 올라갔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도 턱 라인이 되게 올라갔고 여기는 아직 붓기가 있어서 이따가 얼음 찜질을 할까 고민 중이고요. 그리고 눈도 확실히 눈꼬리가 원래 일자였는데 살짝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
저는 이윤입니다. 지금은 강아지 산책 중입니다. 테이프도 지금은 다 띄었어요. 별로 뭐 흉지거나 그런 건 없고요. 멍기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머리 감는 거나 뭐 양치하는 거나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친구들이 저보고 얼굴이 작아졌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턱이 좀 짧아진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봐도 얼굴이 좀 환한 느낌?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
지금은 출근 준비하는데 실리프팅 하고 나서 붙여준 거를 다 뗐어요. 지금 화장을 안 했는데도 피부에서 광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두드려주니까 많이 아프진 않은데 그래도 느낌이 나요. 화장 끝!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<laughs>
템포 업할 수 있지만.
어제 대표님이 얼굴이 동그랬었는데 빠졌대요. 턱보톡스도 넣어봤는데 이 정도로 나오진 않았었거든요.
확실한 시술을 해야 돼. 그 피부 좋아진 그건 언제까지 간대요?
그거 모르겠어요. 근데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요. 맨질맨질해졌다고.
<laughs> 근데 진짜 화장을 해도 똑같아요. 안 한 거랑.
내가 말했잖아요. 그때 안 했다 했는데 하고 온 줄 알았다고.
<laughs>
나 같으면 화장 안 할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이윤희 박수민입니다.
저희가 오늘 팩을 붙이려고요. 이렇게 붙여서, 아이고 눈이 안 맞네. 아무래도 이 차가운 냉장고에서 나온 팩이라 좀 진정 효과도 있고.
머리야 그만. 잘 때 괜찮아?
잘 때 똑바로 잘라고 그러는데 잘 때도 그냥 잘 자. <laughs> 아프거나 그런 건 없어요. 안녕하세요, 이은이에요. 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당일치기로 안면도 수영장 놀러 갑니다.
확실히 다이아주사 때문에 피부가 정말 윤택이 나고 광이 나고 이게 다이아 주사의 효과일까요?
지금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세수할 때나 웃을 때나 밥 먹을 때나 다 제가 시술을 한지 까먹고 그냥 일상생활을 하고 있거든요. 주변에서도 되게 환해졌다, 팔자가 좀 연해진 것 같다 이런 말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지금 대만족하고 있습니다.
민트실 8줄을 넣었는데요. 확실히 여기 턱선이 갸름해지고 리프팅이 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엄마, 오래오래 나랑 같이 행복하게 살자. 사랑해.